Hack and slash 최대 단점이 뭐냐면 몹이 너무 많이 나온다까지는 괜찮거든요. 그 몹이 뭘 하냐가 중요하죠. 그 몹이 보이지도 않는 수많은 공격을 쏟아붓는데 그걸 어떻게 파괴시켜야 될지 개발자도 몰라서 그냥 결국엔 수학 노름이 돼버린다. 방어력 증가, 공격력 증가, 공격 범위 증가, 이딴 것만 맨날 떡칠해야 되고 trash 게임들. <laughs> 애초에 전장이 인간의 컨트롤에서 벗어나 있어. 그런 게임들은. 난 이걸 제대로 스케일링한 게임을 한 번도 못 봤어요. 그래놓고 템포는 오지게 빨라가지고 자기 캐릭터가 어디 있는지도 모름. 내 캐릭터를 어떻게 조종해야 될지도 몰라서 지가 가서 미사일에 꼬라서 죽어버리죠. 그냥 전장 자체가 그냥 컨트롤에서 벗어나 버리는 거야. 이미 그렇게 된 이상에 그 게임을 플레이할 수 있는 방법은 단 하나밖에 없습니다. 물약키를 게임이 끝날 때까지 연타하고 있거나 방어력을 무한히 챙기던가. 다 똑같습니다. 그러니까 그 부분을 해결을 해야 그 이후부터 게임이 되는 건데 그 중요한 요소는 쏙 빼버리고 다 어디로 갔는지 모르겠고 우리는 만렙에 가서 엔드 게임이 뭐 어쩌고 저쩌고 이러고 앉아 있으니까 hack and slash가 다 그 꼬라지로 변해버렸죠. 다 그 꼬라지 됐으니까 그냥 사람들 그것만 맨날 하니까 게임도 맨날 그딴 것만 나오고 <laughs> 대충 디아4 사서 화난다는 리뷰. <laughs> RPG는 엔간해서 다 그렇습니다. 제가 디아4를 산 이유가 뭐냐면 베타 할 때는 템포가 느렸어. 그리고 전장이 내 컨트롤 하에 있었어. 난 이게 끝까지 갈 줄 알았어. 적어도 공격하고 있다가 응? 왜 죽었지? 이런 말은 <laughs> 안 했거든요. <laughs> 그래서 디아블로는 좀 템포를 느리게 만들고 전작들이나 이런 거랑은 다르게 좀 전장이 컨트롤 하에 있게 만들었구나. 그 만렙존에서 기다리는 건 숫자와의 싸움. 공격하다가 응? 왜 죽었지? 거기서 뭐 액션 게임 하러 간 사람들 거기서 뭐 하고 있냐면 뭐 방어를 몇 챙겨야 되고 다 수학자로 변함. 제가 그래서 이런 3D 형태, 이게 이 3인칭 형태의 view의 그 액션 RPG를 좋아했던 겁니다. 왜냐면 이런 게임들은 전장이 인간이 컨트롤할 수 있는 범위 내에서 놀거든요. 최소한. 이게 전장이 인간의 인지가 컨트롤하는 그 범위에서 벗어나 버리면 문제가 뭐냐면 개발자는 또 그걸 어떻게든 풀어낼 수 있게 파해 방법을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 부분이 one way로 바뀌어요. 왜냐면 전장 상황이 말도 안 되기 때문에 그 말도 안 되는 걸 억지로 비틀어서 어떻게든 그냥 무적 약간 이런 <laughs> 느낌으로다가 이 방법을 하면 슈퍼 떡무적이 돼가지고 이 패턴을 피할 수 있습니다. 그냥 이런 걸로밖에 그 게임을 풀어나가는 방법이 하나가 되는 거야. 그렇기 때문에 반드시 전장, 그러니까 게임이 다양해지려면, 게임을 풀어나가는 방법이 다양하려면 항상 전장의 컨트롤이 인간의 인지 범위 내에서 놀아야 된다는 겁니다. 어떻게든 빠르고 화려하게 만들면 그냥 무조건 그러니까 좋은 게 좋은 거지 같은 느낌으로다가 빠르면 좋은 거 아니냐? 빠르면 화려하고 멋진 거 아니냐? 근데 중요한 걸 놓치고 있다는 거죠. 전장의 상황이 언제나 인간의 인지 컨트롤 내에서 놀아야 된다. 이 부분을 벗어나는 순간 게임은 그냥 급격히 망가지기 시작합니다. 그 부분이 베이스의 밑에 깔린 이후에 이제 그 위에 뭐가 진행이 돼야 되는데 그 부분을 무시하면 그냥 그때부터 그 위에 쌓이는 것들은 다 그냥 뭘 만들어도 급격하게 망가질 수밖에 없어요.